안녕하세요. 박재나 클래스의 오늘 하나예요. 오늘은 옆돌기랑 물구나무를 할 건데요. 물구나무를 일단 보여줄 건데요. 물구나무는 이렇게 이 자세, 팔을 뻗고 다리는 구부리면 안 돼요. 뒷다리. 그리고 조금 멀리 떨어진 곳에서
오.
이 동작 왜 하는지 알려줄게요. 이건 이제 거예요.
오.
이 동작을 할 거였는데요.
열심히 하네요.
자, 처음에는 이 동작을 했을 때 가까이 하면은 떨어지기 쉬워요.
응. 야. 응.
그래서 해야 되는 동작이 이렇게 멀리 해도 안 돼요.
어.
그래서 가까이 하면 이렇게 돼요.
응. 오. 어.
그래서 중간 정도
어. 어.
이 정의로 한번 해볼게요.
<laughs> 네네.
여기 여기쯤.
어. 어.
그럼 제가 여기쯤 해볼게요. 이렇게 하셔야 돼요.
오.
이게 잘 되면 이걸로 넘어갈까요? 두 번째가 있네.
네.
이거예요. 없이 하는 거예요.
오!
<laughs> 없이.
오, 잘하네요.
이렇게 하는 건데요.
네네.
이거는 <laughs> 멀리에도 가까이에도 상관없어요. 대신 이거는 이렇게 갑자기 왔다 갔다 하는 길 있잖아요. 컸다 짧았다.
네.
그 길로 하면 이렇게 돼요.
네네.
이렇게 해요.
아, 네네.
네, 짧아져요.
알겠습니다.
그래서 다 평평한 길로 해야 되는데
네. 음.
이걸
오! 넘어가! <laughs> 괜찮아요?
이렇게 이렇게 해도 안 돼요.
많이 놀랬죠? 괜찮아요? 선생님, 괜찮으세요?
일부러 안 돼요. 이렇게 해도 안 돼요. 알겠죠?
오, 다쳐요. 조심하세요.
이렇게 해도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.
네, 뭐예요?
이렇게 해서 무지개 하는 건 괜찮은데 할 수 있지만 근데 이렇게 그냥 넘어오면 안 돼요.
알겠습니다.
그리고 이게 잘 되면 이걸
아이고, 너무 아파 보이는데요?
이게 이렇게 해도 안 돼요. 바닥에 먼저 내려와야 되는데 이렇게 할 거예요.
오, 네.
일단 이 세 개만 할 건데요.
어, 네네.
이걸 할 때는
어,
이렇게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이 두 개를 합치면서 해도 또 안 돼요.
네. 네네.
그래서 일단 없이 해보는 걸로 이렇게 할 건데요.
네네.
근데 없이 해보는 건 잘하는 사람들이 먼저 할 거고요.
네. 네.
그리고 옆돌기를 이번엔 알려줄 거예요.
네.
옆돌기는 원래 이렇게 하는 친구도 있고, 아니면 이렇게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.
네. 네. 한쪽은 못 하시네요, 선생님.
아니요.
<laughs>
자, 진짜 옆돌기, 이 옆돌기.
오!
옆돌기인데요. 이 옆돌기는
어,
이 옆돌기 하려면은 선생님이랑 같이 연습하는 게 좋아요.
어.
선생님 동시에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랑 같이 앞을 봐야 돼요. 이렇게 하면 안 돼요.
어이구.
이렇게 하면 안 돼요.
그 옛날에 선생님이 하던 방법 아닌가요?
아니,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도 또 안 돼요. 왜냐면 다리가 틀렸거든요.
아,
다리는 무조건 옆으로 똑같은 사이즈 그리고 이렇게 끝나도 이렇게 되면 안 돼요.
어, 또 틀렸네요? 계속 틀리세요.
아니, 전 이거 보여주는 거예요.
아, 그러셔요?
네, 이렇게 똑같아요.
오, 네네네.
이렇게 똑같고 옆돌기 할 때 두 번 하고 싶은 친구 있죠?
음.
이렇게 하면 돼요.
아이고.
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이렇게
아니, 실수할 때마다 안 돼요 하는 거 아니죠?
아니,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말이에요.
아니죠. 일부러 보여준 거죠.
자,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.
아, 네네.
이렇게 해야 돼요. 그리고 멈추. 한번 힘 폈다가 다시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하는 건데요.
네. 아파요?
아니요.
심하려요?
이렇게 하는, 아니, 이렇게 옆으로 하면 안 되고.
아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이미 힘이 풀린 것 같아요, 다리에.
아니에요. 이렇게 옆으로 하면 안 되는 이유가 다칠 수 있어요.
아, 네네.
네. 그래가지고요.
네, 선생님 마무리 인사 좀 해주세요.
웃는 거 그만하고요. <laughs> 자, 이제 이거, 자.
아니, 선생님 이제 가야죠, 우리.
자, 이렇게 하는 거와
어. 선생님 머리 아프겠다. 아이고, 아이고.
이렇게 하는 건 집에서 연습해 주세요.
<laughs>
안녕히 계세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
제나.
바이바이.